리본 만들기입니다. 리본 원단을 이렇게 반으로 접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. 그리고 재단선에서 0.5cm 안쪽을 이렇게 바느질선을 표시를 해주세요. 여기를 완성선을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. 바늘땀의 길이는 2 내지 3mm 정도 하시면 돼요. 각진 부분은 여기까지 딱 바늘을 빼서 거기에서 바느질을 이렇게 끝내주세요. 요 실 나온 부분으로 바늘을 빼주시고 그 방향을 바꿔서 다시 바느질을 시작해주세요. 창구멍까지만 바느질 해주시고요. 여기 매듭 지을게요. 뒤집어 주세요.
그래서 창구멍을 막아야 하는데 매듭이 겉쪽에 오지 않도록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세요. 이 바느질이 끝난 이 부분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래서 여기서 공구르기를 합니다. 공구르기 방법은 홈페이지 동영상을 보시면 기본 바느질이라고 나와 있고 공구르기 방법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, 설명서 별지에도 공구르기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다 창구멍 다 막았고, 여기서도 딱 바느질 선까지만 하지 마시고 이쪽 안쪽으로 한 땀, 두 땀 정도만 더 진행해 주세요. 그래야지 모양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요. 하고 기본 바느질에 보면 이렇게 매듭이 크게 보이지 않게 해서 마무리 짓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돼요.